근육의 양이나 개인차가 있으나 보톡스는 일반적으로 사에서 육 개월 정도 유지됩니다. 보톡스의 신경차단 효과는 서서히 풀리면서 다시 근육 움직임이 발생하게 되며 최대 육 개월까지 효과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. 보톡스 효과는 시술 후 이에서 삼 주 뒤에 나타납니다. 이는 개인차가 있으며 효과는 삼에서 육 개월가량 지속됩니다. 시술 시간은 마취 후 시술 부위에 따라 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시술 후에는 간단한 처치 후 즉시 귀가가 가능합니다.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충분한 안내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보톡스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슈링크, 울쎄라와 같은 리프팅 레이저나 고주파 관리 등 열에너지를 사용한 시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아닙니다. 간단한 시술이라고 너무 자주 맞게 되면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. 보톡스는 의료진이 권장하는 시술 주기로 해주시는 게 좋고 보통은 시술 육 개월 이후부터 재시술이 가능합니다. 흔히 보톡스의 시술 후 부작용은 일시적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나아지는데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사각턱, 승모근, 종아리 등 큰 근육에 시술한 경우엔 시술 부위에 근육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근육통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나아집니다. 시술 부위에 멍이 들 수 있습니다. 멍은 점차 커지면서 옅어지는 양상으로 흡수되어지고 이 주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지속기간이 길어지면 멍크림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시술 직후 시술 부위에 출혈이 있을 수 있지만 작은 출혈로 몇 분 내로 지혈이 가능한 정도입니다. 근육에 동일한 양의 약물이 주입되어도 근육의 움직임이나 크기, 기존의 비대칭 등으로 인해 비대칭이 있을 수 있으나 리터치를 통해 재교정 혹은 보톡스의 효과가 감소하면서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안전하고 효과적인 보톡스를 시술받고 싶으신가요? 그럼 지금 상담실에서 뵙죠.